어? 선미 실장님, 주방이 상당히 넓은데 여기 아파트 이름이 뭡니까?
네. 네. 신천매곡 반도 유보라입니다.
신천매곡 반도유보라.
네.
여기서 지금 엄청난 혜택을, 통큰 혜택?
네. 네, 통큰 혜택을 드리고 있어요.
그게 어떤 혜택이죠?
어, 저희들이 지금, 어, 오억, 네.
할인
오억 후반 하던 아파트가 사억대로 바뀌었어요.
사억대로 바뀌었어요.
네. 그럼 얼마나 할인되는 거는 말씀 안 드려도 알고 아시겠죠?
서른네 평이 사억대.
네.
평당 얼마죠, 그러면?
평당세는 천삼백만 원대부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천삼백만 원대. 여기 뭐 주택수에 그럼 포함이 안 된다면서요?
네. 어, 주택수에 저희들 포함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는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거기에 저희, 네, 네, 팔사팔오 제곱미터 이하, 육억 이하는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는데 저희 아파트가 딱 거기에 들어간 아파트입니다.
지방에서 육억 이하. 아, 그럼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고.
네.
그리고 뭐 말 들어보니까 무상 옵션이 뭐 많다면서요?
네, 저희들 지금 보시게 되면 거실, 아, 거실 에어컨과 안방 에어컨 두 대와 중문, 또 발코니 확장비가 무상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네. 여긴 주방, 거실은 반대쪽. 네. 와, 확장비까지 무상이면은 이천만 원 넘게 무상 옵션을 또 지원해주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분양가도 할인해주고.
그래서, 네. 그러면 굉장히 많은 할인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잔금유예도 됩니까?
아, 네. 계약을 하신 후에 저희들이 입주를 하신 기간이 조금 있는데, 어, 많은 돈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은행 볼일도 보시고 잔금도 준비를 하셔야 되고 사시는 집도 전세를 내시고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기간을 저희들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얼마나 줍니까, 그 기간을?
그는 지금 저희들이 어, 네, 비밀입니다.
비밀입니까?
그럼 오시면 상담을 하시면 형편에 따라서 맞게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계약금은 얼마입니까, 그럼?
계약금 저희들 지금 오 퍼센트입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
네.
오 퍼센트면은 이천만 원 정도 있으면은 일단 분양이 계약서 작성이 가능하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잔금 구십오 퍼센트가 유예가 되는데, 그거는 개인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다르니까 최소 삼 개월이죠, 그래도.
네. 최소 삼 개월에서 이제 나머지 알파입니다.
알파 부분은 개인 따라 다르니까 꼭 전화를 해야겠다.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맞죠? 누구한테 전화해야 됩니까?
선미 실장.
선미 실장님.
네.
여기는 실물 하우스가 아닙니까?
어, 저희도 실물하우스입니다.
모델하우스가 아니기 때문에 방문 예약은 해야 볼 수 있죠.
꼭 하셔야 됩니다. 하셔야지만 안에 들어와서 실물하우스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방문 예약할 때도 누구 찾아야 됩니까?
선미 실장을 찾으셔야 됩니다.
선미 실장님을 찾아오면 좋은 점이 뭐 있습니까?
네, 저희들 오시면 좋은 동호수를 지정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오시게 되면 오셨다고 수고하셨다고 상품권과 미니 캐리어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상품권도 주고 미니 캐리어도 줍니까?
아니, 둘 중에 하나만 드립니다.
둘 중에 하나 주는 거예요?
네.
두 개 다 주면 안 되고요.
어, 그거는 계약을 하시게 되면 저희들이 조그만 선물을 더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일단 그러면은 상품권 플러스 알파인데 미니 캐리어는 기분 따라서 줄 수도 있고,
네. 아니, 미니 캐리어는 오시는 분마다 다 드립니다.
상품권은 다 줍니까?
상품권도, 네.
<laughs> 그럼, 그럼 상품권이랑 미니 캐리어를 받기 위해서는 누구 찾아야
너무 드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선미 실장을 꼭 찾으셔야 됩니다.
선배 실장님, 상담은 몇 시까지 가능하십니까?
네. 어, 저희들 보통 열 시에서 여섯 시까지인데 예약을 하시면 더 기다려서 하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실물 하우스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가 북구에서 오 년 만에 들어온 신축이라면서요.
음. 네, 맞습니다.
사억대 엄청난 혜택과, 맞죠?
네. 네.
혜택을 제공하고 있죠, 지금?
네, 엄청난 할인 혜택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네.
앞으로 오 년 안에 신규 아파트가 이만한 가격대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울산 전국에 없습니다.
없다. 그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죠? 그러면 이제 집을 좀 봐도 되겠습니까?
네.
네, 그럼 이제 좀 지금 집을 보겠습니다.
네. 아, 가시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예, 예, 예. 저 여기는 A타입.
서른네 평 A타입입니다. 자, 들어오시면, 자, 입구에 워크인 창고에서 이렇게 운동기구나 골프채를 놓을 수 있게끔 애기들 유모차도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네.
자, 이쪽으로 양쪽으로 보시면 신발장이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신발장이 있네, 그죠? 신발장도 있고.
네.
이쪽 방향은 무슨 방향을 보나요?
지금 이쪽은 보시게 되면 남서향을 보고 있습니다.
네. 남서향을 보고 있어요.
네.
이쪽은 욕실이네, 그죠?
욕, 욕조가 있는 화장실, 입구 화장실입니다.
이게 지금 서른네 평인 거예요?
네, 서른네 평대입니다.
서른네 평.
팔사 제곱입니다.
여기 이 아파트의 장점이 뭔가요?
장점은 저희들이 서비스 공간이 굉장히 크고요.
네. 네.
창문을 보시게 되면 반창이지만 굉장히 창문이 크고 가, 커서 가구 배치를 아이들 방에 책상 높이와 이 창문 높이가 딱 맞게끔 그 높이로 해서 창문 높이가 정해져 있습니다.
아, 여기다가 이제 그 침대 같은 거 놔도 놓기, 놓기 편하네.
네. 네, 책상을, 애기 책상을 놔도 높이가 요 정도면 딱 맞게끔 그렇게 창문 배치를 했, 높이를 정했고요.
네. 딱 맞단 말이에요.
view를 보시게 되면
예. 저건 뭐예요? 앞에 있는 저거는?
앞에 있는 건 골프장이에요.
골프장?
네. 저기 들어와서 운동하시기도 좋고요. 저 건너편 쪽으로 해서 천곡이 다 보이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뻥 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근데 작은 방인데도 이 정도로 안 막히면은 거실 가면은 더 안 막히겠네요.
그렇죠. 거실 가면 굉장한 개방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네. 여기는 또 작은 방입니까?
네, 작은 방 두 개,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 타입이 사억대로 분양받는 거예요?
네, 사억대 후원을 해서 지금, 어, 울산에서 북구 쪽에서 오 년 만에 새로 들은 아파트고요. 앞으로 향후에도 이만한 아파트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북구에
그래서 지금 많은 분이 오셔가지고 계약을 많이 하고 계세요.
오 년 만에 들어오는 신축이면은 이걸 기다렸던 사람들도 많으시겠다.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통 큰 할인과 함께,
네, 많은 분이 오셔가지고 입주 아파트의, 입주 아파트의 장점은
네.
여기가 에어컨 이것도 무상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트월 저것도 저렇게 무상 주는 거예요?
네, 저거 기본으로 저렇게 들어오고요.
이거 세라믹 타일 아니에요? 와, 근데 주방이 상당히 크네요.
주방은 사십 평대 주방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야, 주방이 이거 실제로 보면 상당, 사람, 사람들이 좀 놀라겠는데 너무 커서, 그죠?
네, 오시면은 깜짝 놀랍니다. 무슨 주방이 이렇게 크냐.
와, 이 여기는, 여기는 뭐 해야 됩니까?
식탁을, 식탁을 육 인용으로 놔도 충분히 놓을 수가 있고요.
이 공간에는.
여-, 어, 여기는 에어컨과 김치 냉장고를 두 대를 놔도 큰 공간이 들어가게끔 배치, 네, 아니, 아니, 냉장고, <laughs> 냉장고 두 대.
팔 인용 놔도 되겠는데요? 에어컨요? 냉장고? 냉장고 두 대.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큰 거 대형 들어갈 수 있게끔 규격이 딱 나와 있습니다.
네. 나와 있고.
네.
여기 보니까 이거 오븐은 그냥 주는가 보네요.
네, 오븐하고 여기 렌지까지 들어오고요.
와, 근데 저 공간은 뭐 놔야 됩니까? 그럼 저기는?
어, 저기는, 네, 장식장이라든지, 그게 원래, 어, 저희들이 모델하우스에는 저기 장식장이 옵션으로 들어갔는데, 그걸 빼버리고, 개인적으로 이쁘게, 어, 와인바 같이 설치를 하셔도 됩니다.
아, 장 같은 거를 한 개 짜도 되고. 네. 그 공간이 상당히 넓,
상당히 넓어서 충분히 장식장을 놓고 와인바를 하셔도 그 공간이 나온답니다. 나올 수가 있어요.
주방이 이렇게 넓게 나왔으니까는 주방 작은 거 뭐고 좀 불편하셨던 분들한테는 진짜 좋겠다, 그죠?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싱크볼이 원래는 유상이에요.
예.
이 수전하고. 근데 이게 지금 기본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도 상당히 크고,
네, 주방 창문이 굉장히 큽니다.
그죠?
그래서 주방 창을 열으시면은 거실과 맞통풍이 돼서 시원한 바람이 들어서 주방에서 음식 냄-, 냄새가 절로 다 빠질 수 있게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다용도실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
네.
다용도실은 더 크게 나왔네요.
네, 굉장히 큽니다. 세탁기를 양쪽으로 놓으실 수가 있고요.
네네. 야, 이 타입이 사억대라고요?
네. 그리고 위에 공기청정기 저것도 무상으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아, 실외기실은 이제 이쪽에 딱 넣어놨네요.
네, 이 실외기실이 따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실외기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두 대가 들어갔기 때문에.
예. 에어컨 두 대 무상, 발코니도 무상, 주택수에 미포함, 평당 천삼백만 원대요?
네. 네. 미포함. 네, 천삼백만 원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안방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
네, 안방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네. 안방도 크네요, 느낌이.
자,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네. 안방을 보고 있습니다.
자, 안방의 이런, 이런 넓이에 침대를 놓으시면은 남서향이 햇빛이 들어오지만은 침대를 이 방향으로 놓으시면은 늦잠을 주무실 때, 어, 늦잠을 자도 햇빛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아침에 안 들어오기 때문에 늦잠을 충분히 주무실 수가 있고요.
네. 늦잠을, 늦잠 자는 분들한테 좋은 겁니까?
네, 좋습니다. 토일 같은 경우에 근무하시고 오셔가지고 늦게 주무실 때는 이 방향이 굉장히 좋고요.
늦잠을 안 주무시는 분들한테는,
뭐. <laughs>
그분들한테는 안 좋은 거예요.
맞죠?
<laughs> 더 이런 늦잠을 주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야지만 월요일 날, 네, 음.
아, 무조건 늦잠을 자야 되는 집이네. 아, 이것도 좋네, 그죠? 이 조명,
자, 저희는 밑에가 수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이 조명 아닙니까?
아, 조명이.
무수하게.
네.
집이 상당히 좀 넓게 잘 나왔네요.
고급스럽게 넓게 잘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드레스룸도 상당히 크네요, 보니까.
굉장히 드레스룸이 크고요. 창문이 크기 때문에 안방과 맞통풍이 되고요.
네. 아, 이건 근데 좀 공기가 상당히 좋네, 그죠?
시원한 느낌이 들죠.
예.
드레스룸이 답답하지가 않아요.
밖에는 더운데 실내가 더 시원하네요.
시원하죠.
에어컨 안 틀어놔도.
네. 자, 안방 욕실입니다.
욕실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아, 이 타입을 지금 이제 실물 하우스로 오픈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 타입을 보려면은 예약을 해야겠네, 그죠?
당연히 예약을 해야 되죠.
예약할 때 누구 찾아야 돼?
예약을 하실 때는 선미 실장을 꼭 찾으셔야 됩니다.
선미 실장님.
네.
여기 그럼 보려면 몇 시까지 볼 수 있어요?
저희들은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저녁 여섯 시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섯 시 지나면은 못 봐요.
여섯 시 지나도 예약을 하시면 제가 기다려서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무조건 방문 예약은 해야 되고, 방문 예약 하시는 분들한테 뭐 또 준다면서요?
네, 꼭 잡으셔야 됩니다. 네, 저희들이 어, 상품권과 또 미니 캐리어, 이쁜 미니 캐리어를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미니캐리어도 주시네요.
네, 당연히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B타입도 한번 볼까요?
네, 그래, 자, 다음 B타입으로 가겠습니다.
네.
있습니다.
여기는 B타입입니까?
네,
신천매곡 반도유보라 팔십사 B타입.
네, 사억대 후반.
분양가가 사억대. 예, 후반. 한번 볼까요?
네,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네, 들어오시면 팬트리가 입구에, 자, 운동기구와 애기들 유모차 정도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고요.
현관에는 아까 마찬가지로 팬트리하고 있나 보네요. 네네네. 네.
자, 양, 네, 양쪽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어, 이건 신발장이다, 그죠? 신발장도,
굉장히 신발이 많이 들어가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여기는 그러면 타워형이죠.
네, 타워형입니다.
어?
들어오시면 좌측으로 이렇게 팬트리가 또 하나가 또 있습니다.
야, 이거 좋- 좋네요, 그죠?
네.
이 공간이 원래 죽은 공간으로 아무것도 없는 데가 많던데,
음, 여기가 그냥 빈 공간으로 있는 곳이 많은데 여기는 팬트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작은 방이.
자, 작은 방을 보시게 되면 작은 방에서도 view가 이렇게 나옵니다.
네. 야, 이게 진짜 집이 막힘이 없으니까는 시원하게 공기도 좋고.
아, 너무 시원하고 좋죠. 시골스러운 풍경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집도 밑에 주택이 나지막하니까 너무 좋아요.
좋다. 근데 확실히 딱 문만 열어도 공기가 진짜 확실히 좋네.
공기가 틀리죠.
네.
시원하고. 밖에보다 훨씬 안에가 시원하죠.
시원하고 조용하고 진짜 집에 오면은 딱 힐링 되겠다, 맞죠? 소변 뭐지, 소변이 아니고 소음 없이. 그죠?
어, 방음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창을 보시게 되면 어, 닫으면 밖에 소리가 전혀 안 들립니다.
아, 그렇네요. 하나만 닫아도 이렇게 잘 되네요.
근데 두 개 닫아두면 완전히 케이씨씨 창틀입니다.
케이씨씨 창으로 여기도 이제 그 뭐지, 에어컨은 두 개가 이제 무상으로 주는 거죠.
네, 안방과 거실 두 군데 에어컨을 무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아, 이거는 손끼임 방지는 기본적으로 다 주네요.
아, 손길 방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맞죠?
애기들 요새 이런 문도 유상으로 들어가는데 저희들은 여기에 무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손끼임 방지도 무상으로 되고. 야, 여기는 방에 불을 안 켜도 진짜 어둡지가 않네, 그죠?
어, 너무 밝죠?
조명은?
아직 그거를, 어, 됐.
아, 됐다. 네. 근데 밝아서 조명을 키나 끄나나 거의 비슷하네, 그죠?
불을, 네.
여기는 작은 방. 이 타입은 세대수가 어떻게 돼요? 그 팔사, 판상형이 많아요? 타원형이 세대수가 많아요?
환상형이 많습니다. 저희들은 비슷하게 했습니다.
네. 판상형이 많고, 가격대는 뭐 두 타입 다 비슷해요?
어, 다 비슷합니다. 별 차이가 없습니다.
차이가 별로 없어요? 사억대네, 금요.
네.
그리고 필요한 금액은 계약금 오 퍼센트니까 일단 이천만 원대.
네.
그죠?
자, 여기에, 자, 서랍식으로 해서 공간이 더 있습니다.
네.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네요, 이 집이.
네. B타입이 의외로 좋아하시는 이유가 수납 공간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많고, 거실도 뭐 작은 편은 아니고. 근데 주방은 확실히 저 어디고 A타입이 훨씬 크긴 크네, 그죠?
네. 근데 여기는 또 장점이 뭐냐면은 주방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들어가 있어서 뭐 밖에 손님들이 계셨을 때 음식을 한다든지 설거지하는 모습을 안 보이고 있어서 요새는 남자분들이, 남편분들이 설거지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 모습을 안 보이고 <laughs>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장점입니다.
네네네. 네. 아, 요새는 또 남편분들이 설거지를 많이 하셔가지고 그거를 밖에 공, 공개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돼 있나 보네요, 그죠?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젊은 분들이 이 B타입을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창문이 크니까 일단 시원하고 좋네.
창문이 너무 시원하게 나와서 B타입이지만은 기역자로 창문이 있어서 큰 창문이 있어서 환기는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네네. 그죠? 그리고 다용도실도 상당히 크네요.
다용도실이 A타입보다 훨씬 B타입 더 큽니다.
다용도실도 이거는 뭐 나란히 놔도
나란히 놔도 충분히 공간이 놓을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 근데 확실히 집이 다 창문이 크니까 그건 진짜 좋네요. 창문이 커서.
창문이 커서 밝고 집이 굉장히 밝게 나왔어요.
네.
그리고 B타입도 공기청정기가 무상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전열기와 여기도 위에 있고. 이 타입은 지금 모델하우스가 아니고 실물하우스라서 직접 자기가 살 집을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또 아일랜드 식탁까지 기본으로 들어와 있어요.
네.
이렇게. 그래서 식구가 없으신 분들은 굳이 식탁을 안 놓으시고 식탁 대용으로 쓰셔도 됩니다. 수납 공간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많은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충분히 있습니다.
이렇게 쓰고. 네네네. 여기가 에어컨도 두 개가 무상이고, 발코니도 무상이고, 잔금도 유예해주고, 그렇다 보니까 손, 분양, 분양가도 할인해주고, 그래서 손님들이 좀 많이 오신다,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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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통큰 할인이라고, 통큰 혜택입니다. 네. 어, 손님들이 너무 많이 와서 다리가 아플 정도입니다.
네. 손님도 많으시고, 여기는 드레스룸이네요.
네.
드레스룸도 한번 볼게요. 드레스룸에 기역자형으로 좀 잘 나와 있네, 그죠?
그렇습니다.
잘 나와 있고, 이쪽은 아까 말씀하신 파우더룸인데 공간이 크다, 그죠? 크고.
네, 공간이 크고 서랍이 이렇게 있어서 뭐 속옷 같은 거라든지 정리물건 같은 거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네. 조명도 넣을 수가 있고, 여기는 욕실인데 비데 한 개 주네요, 옵션으로. 그죠?
네, 기본으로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비데도 주고, 샤워부스 돼 있네요.
여기는 그러면 지금 현재 그 공급되는 평형대는 팔십사 딱 단일은 아니죠?
아닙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과 비 타입, 씨 타입 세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가 세 가지 타입.
네.
그리고 다른 평형대는 뭐가 있습니까?
백십칠 타입과 육십사 타입이 두 가지 타입이 더 있습니다.
백칠과 육십사도 있습니까?
백십칠.
백십칠.
네.
백십칠은 몇 평이죠?
사십다섯 평이라고 얘기합니다.
사십다섯 평.
네.
육십사는요?
육사는 스물여섯 평입니다. 이십육 평대입니다.
이십.
이십육 평대는 저희들이 지금 완판될 것 같아서 지금 이번 토요일까지 청약을 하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계약으로 끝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마감될 것 같습니다.
이십육 평은 거의 끝나가네, 그러면.
네, 지금 예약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십육 평은 얼마예요, 그러면?
그게 삼억대 후반입니다.
이십육 평은 삼억대 후반, 그리고 팔십사 타임은 사억대.
네. 사억대 네, 후반이고요.
네네. 그럼 사십다섯 평은요?
아, 육억대 초반입니다.
육억대 후반.
네.
그러면 사십다섯 평만 좀 남아있어요?
네, 조금 남아 있습니다.
여기 그러면은 보려면은 누구 찾아와야 됩니까?
여기 반도 유보를 찾아오실 때는 선미 실장을 꼭 찾으셔야 됩니다.
선미 실장님.
네.
선미 실장님 찾아오면은 좋은 점이 뭐 있습니까?
네, 저희도 오시면 좋은 호실을 찾아드리고요. 그리고 오시면 상품권과 미니 캐리, 예쁜 미니 캐-, 캐리어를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꼭 찾아와야겠다, 그죠?
그렇죠. 선미 실장을 꼭 찾으셔야 됩니다.
여기 살짝 밖에 볼까요? 밖에 볼게요.
죄송합니다.
여기는 그러면 선미 실장님 찾아와서 실물하우스를 보면 되겠다, 그죠?
네.
알겠습니다. 뭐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세요?
저희들 지금 울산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억대 아파트는 마지막이고요.
네네.
지금 아니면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네네.
지금 오셔야 됩니다. 지금이 늦지 않고 지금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지금 오셔야지만 이 좋은 아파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좋은 아파트를 가지기 위해서는
선비 실장을 꼭 찾으셔야 됩니다.
아파트 이름이 신천매곡 반도유보라 맞습니까?
반도 유보라입니다.
반도유보라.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좋은 집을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